호호 불어먹는 따뜻한 찐빵이 생각나는 계절. 찐빵 하면 바로 이곳, 횡성 안흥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구수한 향기 솔솔 나는 작은 시골 마을에 있는 학교를 찾은 윤지연 리포터. 두리번 두리번 뭘 찾고 있는 건가요?
여러분, 이 소리 들리세요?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의문의 소리.
무슨 학교에서 이런 소리가 나죠?
대체 어디서 나는 무슨 소린지 수상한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보는데요. 문을 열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낯선 광경. 어머, 넌 누구니?
아니, 도대체 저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드론축구 꿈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안흥고등학교. 학교 강당에 조성돼 있는 경기장에서 훈련이 한창인데요. 전교생이 서른여섯 명에 불과한 시골 마을의 작은 학교가 드론축구의 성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로만 듣던 드론 축구를 처음 봤는데요. 외계 세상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드론 축구 경기장도 있을 정도면 학교의 노력도 많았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드론 축구를 접하게 됐을까요?
지금 이제 사 차 산업이나 오 차 산업으로 이렇게 자꾸 전환이 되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여기에 대처하려면은 뭔가 빨리 따라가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뭔가 좀 유리한 거를 좀 해줄 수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드론 축구를 접하게 됐습니다.
혹시 교장 선생님은 드론 조정 안 해보셨나요? <laughs>
<laughs> 여기 와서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난 십일월 전주에서 열린 전국 드론축구대회 삼 부 루키리그에 출전해 결승에 오른 안흥고 드론축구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은 학교와 방과 후 연습에 매진했던 학생들의 노력은 경기장에서 빛을 발했는데요. 상대팀과 엎치락 뒤치락 치열한 접전 끝에 단 일 점 차로 우승을 거머쥔 안흥고 드론축구팀 썬더버드. 그렇게 창단 삼 년 만에 전국대회 우승이라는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드론 조립부터 조정, 수리까지 다 되는 올라운더 선수들. 드론 축구로 작은 시골 학교에 꿈과 희망을 불어넣고 있는 기적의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우리는 썬더버드예요.
썬더버드 친구들 반가워요.
썬더버드! 우리 번개새 친구들!
아, 이거 너무 못하겠는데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오글거려 해요?
개인전이 아니잖아요. 이게 팀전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환상의 팀워크를 만들게 된 거예요?
어, 저희도 팀을 빨리 만드느라 서로 막 호흡도 안 맞고 그랬는데 시합 나가서 되게 호흡이 잘 맞아서 좋은 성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실전파다 우리는. <laughs> 그런 거네요. 또 다른 비결은 없어요?
그 우리 팀의 엠브이피가 나올 정도로 되게 잘한 선수가 있어서 이번 경기가 좋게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엠브이피가 누구예요?
그 스트라이커의 정용진이라고.
썬더버드 팀의 에이스 정용진 선수. 예선부터 결승까지 총 이백십육 골을 기록해 엠브이피를 차지했습니다.
우리 친구도 근데 많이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일로 와봐, 잠깐만. 여기 친구들 왜 이렇게 숫기가 없어요? <laughs>
부끄럼 많은 용진 학생, 우는 거 아니죠?
드론으로 이렇게 축구를 잘하는, 골을 잘 넣는 비법이 있어요?
일단은 멘탈이 가장 중요하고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아니면 약간 답이 없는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연습이 아니면 답이 없다.
경기장 한편을 차지하고 있는 수많은 드론 배터리와 손때 묻은 조정기가 말해주는 연습의 흔적. 안흥고 드론축구팀이 만들어낸 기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허밍, 허밍, 화이팅! 안녕하세요.
또 다른 기적의 주인공들 만나볼까요?
우리 아리따운 공주님들, 허밍버드 친구들. 아니, 허밍버드가 무슨 뜻이 있어요?
아, 네. 저희가 처음 이게 팀이 창단이 될 때 벌처럼 쏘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laughs> 네, 벌새라는 이름의 허밍버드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우습게 보면 안 되겠네요. <laughs> 벌처럼 쏘자, 허밍버드. 제가 듣기로 이 허밍버드의 국가대표 친구들이 세 명씩이나 있다고요.
현역 국가대표팀을 꺾고 올해 드론축구 여자 국가대표로 선발된 최수진, 김별, 박선정 학생. 태극 마크를 달고 세계를 누비게 될 소녀들은 안흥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아니, 사실 국가대표다 하면은 동네에서 아주 그냥 난리가 나고 잔치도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친구는 주변에서 반응이 어땠어요?
어, 일단 저희 아버지께서 드론 쪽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되게 기뻐하셨고, 그다음에 또 아버지가 이장이세요. 그래서 뭐 회의 같은 거 가면 막 박수 받고 막 그러신다고 하셨어요.
국가대표로서 앞으로의 각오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저는 졸업반이라서 이제 후배들에게 추천해주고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게 있다면 드론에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드론 동아리 한번 어때 하면 이런 추천이나 권유 같은 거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드론 축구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시골 학교의 희망을 보여준 우리 안흥고 친구들. 참 멋지고 대견하죠.
이 각종 상패랑 트로피가 있던데 이 안흥 중고가 드론 축구를 잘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규모기도 한데 다양한 학년이 같이 드론 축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서로 이걸 하면서 같이 친해지고 협동심을 기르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 역량 못지않게 협동심이 중요한 드론축구. 서로 가깝게 간격을 유지하면서 비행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요. 한참 연습에 매진하고 있던 그때 경기장을 찾은 패딩 무리들. 잠시 후 또 한 팀이 등장하는데요. 줄줄이 등장하는 이 친구들은 바로 안흥중학교 드론 축구팀입니다. 안흥고 선배들과 함께 성장해가며 각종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두 팀. 안흥중 고등학교 네 개의 드론 축구팀 중 가장 먼저 창단된 애드립팀과 최근에 창단된 막내팀 타이푼.
우리 친구 근데 몇 학년이에요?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아니, 이 드론 축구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스피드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일반 드론과는 다르게 훨씬 좀 짜릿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오, 근데 확실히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성숙해요. 개인적으로 드론 축구에 대한 앞으로의 목표가 좀 있을까요?
지금 이 부로 올라온 상태인데 만약에 이 부에서 잘 경기를 하게 된다면 일 등을 해보고 싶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이 부 리그 우승을 향해 골인! 안흥중 애드립이 간다. 이곳은 드론 축구가 펼쳐질 안흥고 스타디움인데요. 윤지영 캐스터 나와주시죠.
자, 이제부터는 드론 축구의 매력을 여러분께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전국 최강의 실력을, 그 긴장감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썬더버드와 타이푼의 연습 경기가 펼쳐집니다. 함께 보시죠.
경기 준비 완료!
경기 시작 십 초 전.
시작과 동시에 상대팀의 골문을 연 안흥중 타이푼. 안흥고 썬더버드도 이내 득점에 성공하는데요. 경기 시작 이십 초 만에 삼 대 삼 동점을 기록한 두 팀. 떠오르는 신예 타이푼이냐, 전국을 제패한 썬더버드냐, 창이냐, 방패냐, 막상막하의 경기가 펼쳐지는 가운데 썬더버드의 에이스 정용진 선수의 활약이 시작되는데요. 노련한 조정 실력을 뽐내며 득점에 성공합니다.
드론 축구하면서 중계하는 게 재밌어 보여서 저도 여기 연습하면서 해보게 되었는데요. 저에게 잘 맞는 것 같아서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시기, 적성을 찾게 해주고
저에게 드론 축구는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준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 다른 저를 알 수 있게 해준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되어준 드론축구.
방과후 수업으로 시작해 아이들의 꿈이 되고 마을의 희망이 되고 시골 학교의 미래가 됐는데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국가대표가 돼가지고 여러 나라들을 여행도 한번 해보고 싶고 여러 사람들이랑 대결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드디어 경기 종료! 실전을 방불케 했던 대결은 안흥고 썬더버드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안흥중 안흥고 드론축구 꿈나무들. 작은 시골 학교 학생들이 쏘아올린 반짝이는 드론볼이 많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의 빛이 되길 바라봅니다.